반갑습니다. 어, 목이 이상해요. 어, 우리 친구들 어, 성탄절 준비 잘 돼가나요? 네, 우리 친구들 어, 찬양으로서 또 율동으로서 하나님 앞에 또 열심히 연습해서 어, 주님 이 땅 가운데 오심을 우리 친구들이 축하하고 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성탄절이 어떤 날인지 아는 사람, 유치부 친구 중에. 네, 크리스마스 말고.
예수님이 태어난.
맞습니다. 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다 알았죠? 네, 우리 친구들, 초등부 친구들은 다 알죠? 어, 오늘 예배 마치고도 어, 우리 찬양 연습을 하는데 우리 친구들 열심히 해주셔서 우리 초등부가 또 유치부가 앞에 나가서 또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친구들 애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방학도 얼마 안 남았고 이제 또 새로운 학년도 올라갈 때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 마지막까지 또 옆에 있는 친구들과 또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어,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어, 올해를 잘 마무리해야 되겠죠, 우리 친구들. 네, 마무리 잘하고 또 좋은 열매를 맺고 그래서 한 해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어, 십이월을 보낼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 부탁드리겠습니다. 벌써 우리 친구들 이거 느껴지십니까? 벌써 이천이십 년 이, 이, 이 숫자가 느껴지십니까? 아니에요. 아, 네, 목사님이 이천이십 년은 도저히 안 올 것 같았는데 벌써 이천이십 년입니다. 어, 우리 친구들이 어, 세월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시간을 아끼고 우리 친구 부지런히 어, 그렇게 공부도 열심히 하고 어, 나의 장래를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인데요. 네. 아, 오늘 제가 네, 어, 피피티를 준비를 못했네요. 잠깐만요. 요한계시록 십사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네, 일 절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들어주세요. 어, 죄송합니다. 제가 요 피피티를 준비를 못해서, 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목사님이 하는, 어, 성경 말씀을, 어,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십사 장 일 절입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네. 어, 지난주에, 어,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었는지 못 들었는지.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건이 이름이 무엇일까요? 아니, 처음에 오셨을 때 성, 어려운 말로 이 땅 가운데 오셨던 것들을 초림인데, 초림인, 어, 초림, 어, 초림 맞습니다. 초림 맞는데, 네, 성육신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에 인간으로, 어, 오셨습니다. 그리고, 어, 누구의 죄를, 누구의 죄 때문에, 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나요? 어, 맞아요. 나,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죽으신 게 아니라 삼 일 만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어, 어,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어, 이제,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이제부터 중요한데, 부활하셔서 이 땅 가운데에 제자들과 함께 계속해서 사셨을까요? 우와! 누가 가르쳐줬습니까? 우와. 네, 대단합니다. 지난주에 너무나도 잘 들었습니다. 준수가. 야, 역시 우리 준수입니다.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다. 어, 안 되겠습니다. 이걸로 안 되겠습니다. 우리 준수한테 달란트, 네, 오 달란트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선생님, 아, 네, 기억해 주세요. 오 달란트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사십 일 동안, 어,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생활하시다가 이제 어디로 올라가십니까? 어, 하늘나라로 올라가십니다. 근데 하늘나라로 올라가셨다가 계속 하늘나라 계신 것이 아니라 다시, 다시 어디로 내려오십니까? 어, 어, 이 땅 가운데 뭐 하러? 이게 중요합니다. 이거 아는 친구 손 들어주세요. 어, 예원이가 빨리 들었습니다.
네, 예훈이에게 기회가 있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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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어, 잘했어요. 자, 그래서 이 땅 가운데에 오시는 이유는 바로 심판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에 오셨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면서 우리, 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뭘까요, 우리 친구들? 어, 어떤 배지? 맞아요. 국회의원이 다는 배지예요. 어, 우리나라의 법을 만들고 법을 고치고 이 법을 제정하는, 어, 높은 사람들이 바로 이 배지를 차고 국회에서 일을 하죠. 어, 이, 어, 목사님이 이 배지를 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어, 안 돼요. 꼭, 어, 국회의원들만 달 수 있어요. 이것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이 정말로 국회의원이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니에요. 의원이 아니라.
네?
의원 아니에요.
국회의원. 네. 자, 어, 이거는 뭘까요? 잠바인데 어떤 잠바입니까? 어, 어떤 명문대? 맞아요. 아, 맞아요. 아, 그건 너무 쉽기 때문에 네. 네. 네, 이게 잠바를 입으면 아, 저 사람이 정말 한국에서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대학을 다니고 있구나 라는 표시를, 어, 그렇게, 어, 띄고 있는 거죠. 자, 우리 친구들 이 잠바 입고 싶죠? 아, 서울대 가기 싫습니까? 네, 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가지 마세요. 네. 네. 자, 자, 그 다음에 이거 있습니다. 네. 소도 어떤 표식이 있습니다. 어, 어떤 표시가 있습니까? 네? 우유? 우유? 아, 우유. 아, 우유. 아닙니다. 아니. 어, 맞아요. 번호. 네, 번호. 이 번호가 있으면 이 소가, 이 소가, 아, 시끄러워. 아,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자, 어, 네, 어, 네.
자, 아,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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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네. 어, 이 소, 소가 내 손지, 남의 손지, 아니면 예은이 손지 어떻게 합니까? 네? 먹으면 압니까? 내 소는 더 맛있고 유나 소는 더 맛, 더 맛없습니까? 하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맞아요. 어, 이 소가 내 손지 아니면 남의 손지 아는 방법은 바로 이 번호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오늘 말씀에도, 오늘 말씀에도 우리 친구들, 어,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표시를 가지고 있어요. 어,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는 어떤 표시를 했는데 어떤 표시를 했을까요? 아는 친구? 어, 유나. 아, 저 틀렸습니다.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수많은 무리들이, 하나님을 믿는 수많은 무리들이 바로, 어, 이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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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성도들의 이마에 머리띠가 아니고, 어, 여기 어린 양의 이름과 하나님의 이름이 새겨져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이마에 어린 양이라고 쓰여져 있겠죠? 어린 양과 하나님의 이름이 새겨져 있어요. 왜? 왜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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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우리의, 어, 맞아요. 우리 눈에는 이 이마에 쓰여져 있는 글씨가 안 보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확실하기에, 어, 이 이마에 바로 어린 양의 이름과 하나님의 이름이 쓰여져 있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고 끝까지 불순하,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어떤 표시가 있을까요? 짐승이 표를 준다고 해요. 그 표를 받는 사람이, 어, 악한 마귀 사탄이 주는 표를 받는 사람이 바로, 어, 결국에는 예수님 믿지 않고, 어, 지옥에 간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바로 이마에 바로 하나님의 이름과 어린 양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어요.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는 기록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마에, 어, 하나님의 이름과 예수님의 그 어린 양의 이름이 쓰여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아는데, 어, 드러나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삶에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예수님의 그 피로 구원받았다. 라고 드러낼 수 있는 그러한 눈에 보이는 것이 있어요. 어, 첫 번째로 그것이 뭐냐면, 자, 어, 첫 번째로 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새 노래를 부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어, 이 새 노래를 부른다는 것은 우리 친구들이 바로 마지막 나팔이 불려질 때에 우리가 하늘로 들려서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과 함께, 어, 하늘나라에 들어가는데, 어, 그 하나님의 백성은 첫 번째로 새 노래를 불러요. 새 노래는 우리 친구들 무엇일까요? 어, 찬양! 맞아요. 찬양. 또 새로운 노래. 맞아요. 또 어, 어, 맞아요. 근데 구체적으로 말하면 새로운 노래도 되고 또 찬양도 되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구원의 노래예요. 어, 하나님께서, 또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를 감격하여서 어, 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라고 그렇게 노래 부르는 것이 새 노래예요. 우리 친구들, 어, 살아가면서 내 자랑할 수 있어요. 어, 내가 얼마나 잘난, 내가 얼마나 똑똑한지, 내가 얼마나 예쁜지 그렇게 자랑할 수도 있지만, 어, 평소에, 네, 평소에 내가 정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죄, 어, 죄를 위하여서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어 주셨습니다. 라고 그렇게 구원의 노래, 새 노래를 부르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표시라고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어떤 표시가 있을까요?
죄를 짓지 않고 자신을 깨끗하게 지켜요.
맞아요. 우리 예언이랑 서정이는 정말로 자신을 잘 지키는 것 같아요. 어, 자신을 지키고, 아, 나는 절대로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어, 죄를 짓지 않도록 노력하겠어 라고 이러한 마음들이 바로 어, 하나님의 자녀의 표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말에서부터 다른 사람들을 미워하지 않고 욕하지 않고 선한 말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의 그러한 어, 언어의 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짓말하지 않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자신을 깨끗하게 하는, 어, 그러한 자들의 그런 삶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죄를 지어도 무감각해요. 내가 다른 사람을 미워해도 또 다른 사람의 것을 뺏어도, 어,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이 마음은 어, 예수님께서 거하는 곳이기에요. 그런데 이 마음 가운데에 미워하고 더럽고 그런 마음이 있으면 예수님이 이 자리에 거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예수님이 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있고 싶어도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더럽기 때문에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바로 자신을 깨끗하게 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자녀는 이러한 표시가 있어요. 어떤 표시냐면, 네, 왜요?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어린 양 예수님이 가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가요. 맞아요. 어, 예수님이, 어, 좋은 데도 가시고 또 험한 길로 가셨어요. 우리는 좋은 길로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어, 예수님께서 걸어가시는 길, 때로는 힘들고 고난받고, 어, 그러한 길도 우리 친구들이 가야 돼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믿으면 좋은 일만 있을까요? 어, 어, 좋은 일도 너무나도 많지만 어려운 일도 있고 고난의 길도 있고 눈물 흘릴, 어, 날도 있어요. 왜냐하면, 어, 옛날에 우리나라에, 어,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 이 땅과 우리나라에, 어, 이 나라에, 아, 이 땅 가운데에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 예수님을 다 모를 때에 조선시대 때에 바로 미국에서 선교사님이 왔어요. 그 선교사님들은 그 나라에서 잘 사는 사람들이었어요. 잘 살고 의사도 있고 공부도 다 잘하는 분들이었어요. 근데 그 모든 즐거움과 평안함과, 어, 그러한, 어, 좋은 그런 환경들을 버리고 어디에? 남의 땅 어디로 왔다고요? 가난한, 아니요. 가난하고 못 살고, 어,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어, 맞아요. 대한민국 조선 땅에 와가지고, 어, 일 년 만에 풍토병에 걸려서 죽기도 하고 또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매맞기도 하고 때로는 죽기도 하는, 어, 그러한 삶을 살았다고 해요. 그것이 누구를 따른다고요?
어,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들의 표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좋은 길만 가지 않습니다. 때로는 어렵고 사람들의 보기에 좁은 길도 갈 수 있어야지 바로 어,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 또 하나님 믿는 자들의 표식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물론 우리 친구들의 이마에는 하나님의 이름과 어린 양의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만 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미 뭘 말했죠? 제가 첫 번째 어, 새 노래를 어, 새 노래 구원의 노래를 불러야 된다. 또 두 번째는 어, 맞아요. 죄를 짓기를 거부하고 어, 거룩한 모습으로 어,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라고 말했고, 세 번째로는 어, 예수, 어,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표시라고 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어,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여서 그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이 어, 되었으면 좋겠는데, 어, 특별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표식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전도를 잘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찬양을 잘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표식을 통해서 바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어, 나타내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